군위 아미타여래삼존, 천년의 거짓말. 사백구십삼 년 신라 소지왕 십오 년. 젊은 수행자 극달이 군위의 깊은 산골, 팔공산 북쪽 절벽 아래에 도착한다. 왕명에 따라 불법을 전하러 왔지만 황량하고 척박한 산속엔 사람도 절도 없다. 그는 조용히 바위 절벽을 바라보며 다짐한다.
이곳에서 정토의 씨앗을 틔우리라.
극달은 깎아지른 암벽 아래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모아 기도한다. 그의 눈에는 눈물과 함께 결의가 서려 있다. 부처 없는 이 땅에 정토의 빛을 심고자 하는 절절한 염원이 대지에 번진다.
부처님, 이 땅에 빛이 내려오게 하소서. 제 목숨이 닿는 그날까지 정토의 씨앗을 틔우겠나이다.
극달의 간절한 기도가 쌓인 어느 날 밤, 산 너머 하늘에서 푸르고 신비한 빗줄기가 내리쬐는다. 빛이 내리꽂힌 그 순간 극달이 마주하고 있던 암벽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며 동굴 하나가 스스로 열린다. 극달은 놀라 눈을 뜨고 빛을 따라 동굴 쪽으로 한 걸음 내딛는다. 갈라진 바위 안으로 신비로운 푸른 빛이 새어나온다. 극달은 두 손을 모은 채 조심스럽게 동굴 안으로 들어간다. 그는 그 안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부처의 형상을 본다. 입가엔 미소가 떠오르며 감격과 두려움이 동시에 어우러진 눈빛.
이곳이 바로 극락의 입구요, 아미타여래의 좌정처이니라.
극달은 암벽 깊숙이 들어앉아 조용히 바위를 두드리며 불상을 조각한다. 손에는 망치와 끌, 몸은 해골처럼 여위었고 이마엔 땀이 맺히고 손가락은 피범벅이 되어 있다. 그러나 그의 얼굴엔 미소가 깃들어 있다. 한치 한치 극락이 깨어나는 순간이다. 불상의 몸체와 광배, 옷주름까지 조각을 마친 극달. 이제 마지막으로 얼굴을 새기고 있다. 극달은 손끝을 떨며 눈썹과 입매를 다듬는다. 그 눈앞엔 부처의 얼굴이 점점 완성되어 간다. 그러나 눈동자 부분만은 남겨둔 채 극달은 망치를 멈춘다. 극달은 완성된 불상을 바라보며 이제 마지막 남은 눈을 새기려다 멈춘다. 그는 무릎을 꿇고 불상 앞에 합장하며 속삭인다.
제가 살아있으면 이 불상이 세속에 물들 수 있습니다. 이 눈은 제가 떠난 뒤에 열게 해주십시오.
극달은 마지막 기도를 마친 뒤 불상 앞에 조용히 누워 영면에 든다. 그의 곁엔 눈을 감은 불상이 묵언처럼 앉아있다. 동굴 안은 고요하고 시간마저 멈춘 듯한 정적 속에서 그 부처는 세상과 눈을 감고 천년을 버틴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